평소 마음이 잘 맞는 직장 동생이 천안에서 혼자 지내고 있었는데 주말에 심심하다며 소주나 한잔하자고 연락이 왔다. 그래서 집 앞 꼼장어집에서 만나 가볍게 한잔하다가 그 동네에서 꽤나 유명하다는 클럽에 가보자는 제안이 나왔다. 넓은 룸을 하나 잡고 양주 한 병을 시켰다. 동생이 웨이터에게 팁으로 오만 원을 쥐어주니 문이 닫힐 틈 없이 계속 부킹이 이루어졌다. 하지만 끝내 뜻대로 되지 않았다. 새벽 한 시를 넘길 즈음 동생이 이래서는 도저히 안 되겠다며 밖으로 나가자고 제안했다. 약 이십 분쯤 지났을까. 술에 알딸딸하게 취한 여성 한 명이 나타났다. 그녀는 나를 보자마자 어머, 이 잘생긴 총각은 누구야? 하며 마음에 든다는 듯 옆자리에 다가와 앉았다. 그러더니 앉자마자 묻는 말이 자기 만나는 여자 있어? 였다. 당황한 나도 모르게 만나는 사람 없는데요 라고 대답해버렸다. 그러자 동생이 나를 보며 귀띔하듯 얘기했다. 형, 이 누나는 형보다 열 살 연상이긴 한데 돌싱이고 마음에 들면 부담 없이 만나봐. 나이는 조금 많아 보였지만 독수공방 이 년 차인 내가 딱히 가릴 처지도 아니었다. 게다가 그녀는 노란색 원피스를 입고 있었는데 얼굴도 작고 중년 여배우 같은 아우라가 느껴졌다. 나이를 먹어도 이렇게 곱게 나이를 먹을 수 있구나 싶었다. 이제껏 본 아줌마 중엔 제일 미인이세요. 영화배우 같으세요. 어머, 호호호호. 총각, 왜 그래? 너무 띄워주는 거 아니야? 역시 싫어하는 기색은 아니었다. 여자는 칭찬에 약하다는 말이 사실인지 그녀는 예쁘다는 말에 환하게 웃었다. 총각 눈엔 내가 그렇게 예뻐 보여? 뒤태가 끝내주잖아요. 어머머, 내 뒷모습은 또 언제 봤대. 그런데 진짜 솔로 맞아? 네, 이 년 전에 여자친구랑 헤어지고 지금까지 혼자예요. 한참 궁할 때네. 네, 저도 궁하지만 않았어도 여긴 안 왔을 거예요. 그러게, 멀쩡하게 생겼는데 왜 이렇게 연애운이 없어. 혹시 모르죠. 오늘 갑자기 뭔 일이 생길 줄. 도와주실 거죠? 대체 내가 뭘 도와주면 되는데. 서로 마음이 맞으면 몸도 통하겠지요. 어머, 보기보단 화끈하네. 오랜만에 젊은 사내랑 대화하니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 그런가요? 저도 오늘 너무 즐겁네요. 술기운이 서서히 올라오자 대화는 점점 더 솔직하고 가벼워졌다. 근데 여기 자주 오세요? 내가 묻자 그녀는 고개를 저으며 술잔을 들었다. 아니, 친구 따라 몇 번 온 게 다야. 근데 이런 분위기 나쁘지 않네. 총각은? 저도 오늘 오랜만에 왔어요. 동생 놈이 끌고 와서요. 동생이 괜찮은 사람 데리고 왔네. 나중에 꼭 칭찬해야겠어. 그녀는 장난스러운 눈빛으로 내 눈을 살짝 쳐다보며 웃었다. 인연이란 게 참 신기하지 않아? 원래 나 오늘 그냥 집에 있으려고 했거든. 그럼 오늘은 저한테 감사해야겠네요. 제가 그 신기한 인연의 주인공이니까. 주인공?
어머, 대담하네. 그녀는 가볍게 손을 뻗어 내 팔을 한번 툭 치더니 웃음을 터뜨렸다. 시간이 지날수록 그녀는 점점 더 편안하고 매력적으로 보였다. 대화 도중 그녀는 내게 가까이 몸을 기울이며 물었다. 총각. 근데 왜 이렇게 착해? 보통은 이런 자리에서 괜히 잘난 척하거나 떠보려고 하지 않나? 그런 건 성격에 안 맞아요. 그냥 솔직하게 제 모습 보여주는 게 더 편하거든요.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지었다. 근데 있잖아, 총각. 네. 왜 이렇게 말을 잘해? 듣다 보니 나 자꾸 빠져드는 기분인데. 그녀는 장난스러운 목소리로 말했지만 그 눈빛엔 살짝 진지함도 담겨 있었다. 그럼 저도 물어볼게요. 왜 이렇게 저를 긴장하게 만드세요? 사람 홀리는 기술이라도 있으신가? 내가 맞받아치자 그녀는 크게 웃었다. 술자리가 끝나갈 무렵 그녀가 나를 바라보며 묘한 미소를 지었다. 우리 집에 같이 갈래? 그 말에 순간 머릿속이 멈췄다. 대답할까 말까 고민하던 찰나 그녀는 살짝 웃으며 한마디를 덧붙였다. 부담 주는 건 아니고 그냥 커피 한 잔 같이 하자는 뜻이야. 긴장하지 마. 술 기운도 조금 올라온 데다 분위기가 너무 좋았던 터라 흔들릴 뻔했지만 결국 나는 웃으며 고개를 저었다. 오늘은 그만하죠. 대신 다음에 꼭 한 잔 사주세요. 그녀는 눈을 가늘게 뜨며 장난스럽게 말했다. 흥. 밀당하는 거야? 좋아. 그럼 내가 다음에 불러낼 거니까 꼭 와야 해. 며칠 뒤 낯선 번호로 메시지가 왔다. 총각, 요즘 뭐해? 나 오늘 좀 심심한데. 보낸 사람은 그녀였다. 의외로 빨리 연락이 올 줄은 몰랐다. 고민 끝에 답장을 보냈다. 심심하시면 친구 만나세요. 곧장 답장이 돌아왔다. 친구랑 만나는 거잖아. 너랑. 솔직히 거절할 이유가 없었다. 열 살 연상이지만 묘하게 귀여운 면이 있었고 무엇보다 심심할 때 가볍게 만나기엔 나쁘지 않은 상대였다. 내가 답장을 보냈다. 사람 많은 데서 만나면 괜히 안 좋은 소문이 날지도 몰라요. 우리 집으로 오세요. 그녀는 금세 답장을 보냈다. 거기라면 더 좋지. 그럼 약속 잡자. 약속 당일. 저녁 약속 시간 십 분 전. 초인종이 울렸다. 문을 열자마자 나는 눈이 휘둥그레졌다. 그녀는 검정색 소매 없는 원피스를 입고 짙은 화장까지 한 채 나를 보고 있었다. 첫 만남 때와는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로 화려하고 세련된 모습이었다. 아참, 예쁘게 차려입고 올 거라 미리 얘기해 주셔야죠. 저 트레이닝복 입고 기다렸잖아요. 내가 장난스럽게 말하자 그녀는 손을 휘저으며 웃었다. 호호호, 맘에도 없는 소리 하기는. 그래도 보기 싫진 않지? 아니요.
보기 좋은데요? 너무 보기 좋을 정도로요. 그녀는 웃으며 거실로 들어왔다. 시간이 지나며 분위기는 점점 무르익었다. 우리는 와인 한 잔씩을 나누며 대화를 이어갔다. 그녀는 가볍게 웃으며 과거 이야기를 꺼냈다. 이런 자리에서 남자랑 대화하는 게 이렇게 재밌을 줄 몰랐네. 솔직히 말해, 이런 경험 많지? 많긴요. 그럼 아줌마는요? 글쎄, 나도 꽤 오랜만이야. 그런데 이상하게 너랑은 대화가 술술 풀린단 말이지. 우리 너무 잘 맞는 것 같지 않아? 나는 잠시 멈칫했다. 뭐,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한데요. 나쁘지 않다고? 너무 소극적인 대답이네. 그녀는 와인잔을 내려놓고 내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다. 자기야, 우리 연애할까? 그 순간 심장이 멈추는 줄 알았다. 열 살 연상이라는 사실이 머릿속을 스쳤지만 그녀의 매력적인 모습과 즐거운 대화가 날 설득했다. 글쎄요, 저랑 나이 차이가 조금 있어서 괜찮으시겠어요? 그녀는 장난스럽게 웃으며 내 어깨를 툭 쳤다. 나이가 무슨 상관이야? 내가 좋으면 그걸로 된 거지. 그날부터 우리의 본격적인 연애가 시작되었다. 그녀는 단순히 한 번의 만남으로 끝내기엔 놓치기 아까운 사람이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중반 혼자 사는 미혼남입니다. 제 이야기를 하자면 대 초반에 제 삶은 말 그대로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아버지의 사업 실패로 집안 형편은 급격히 기울었고 그 와중에 가정사 문제까지 겹치면서 저는 대학도 중도 포기하게 되었죠. 이후 군에 입대했지만 제대 후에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취업에 번번이 실패했고 세상은 점점 더 냉혹하게 느껴졌어요. 사회 적응에 서툰 제가 선택한 길은 집을 나와 혼자 살며 빚을 갚는 삶이었습니다. 좁디좁은 원룸에서 시작한 제 생활은 그야말로 척박했습니다. 희망도 큰 꿈도 없는 나날이었죠. 하루하루를 버텨내며 일을 했고 그러다 보니 나이도 어느새 삼십 대 중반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미래는 여전히 불투명했지만 그래도 작은 위안이라도 찾으려 노력하며 살던 어느 날 직장 동료와의 술자리에서 예상치 못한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그날 동료와 둘이 술잔을 기울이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분위기가 점점 가라앉자 그는 갑자기 술잔을 내려놓으며 이렇게 말했죠. 야, 남자 둘이 이렇게 마시면 너무 처진다. 나이트라도 갈까? 저는 별다른 기대 없이 그러던가라고 대답했죠. 그런데 곧 그 자리에서 한 여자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그녀였죠. 사십 대 중반의 나이지만 처음 본 순간 저는 그녀가 실제 나이를 속이고 있다고 생각할 정도로 놀랐습니다. 우울한 저와는 다르게 전체적으로 젊고 활기찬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게다가 그녀가 웃을 때마다 그 생기 넘치는 에너지가 주변을 환하게 만들었죠. 안녕하세요. 밝고 경쾌한 목소리로 인사를 건넨 그녀의 첫인상은 단순히 젊어 보이는 외모를 넘어서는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그녀에게 묘한 호기심을 가졌죠. 술자리는 예상외로 빠르게 즐거운 분위기로 바뀌었어요. 그녀는 사람을 편하게 해주는 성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대화는 끊임없이 이어졌고 저 역시 그녀와 함께 있는 동안 자신도 모르게 계속 웃고 있었습니다. 처음 만난 사람인데도 왠지 오래 알고 지낸 친구처럼 편안했죠. 그날 이후 우리는 가끔씩 연락을 주고받으며 지내기 시작했습니다. 일과 후의 짧은 대화, 주말에 문득 안부를 묻는 메시지 등은 제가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삶의 작은 활력을 주었습니다. 그러다 한 번은 그녀의 매장 일을 잠시 도와주게 된 일이 있었습니다. 그날은 유난히 바쁜 날이었어요. 매장 손님이 몰려드는 와중에 그녀는 능숙하게 일을 처리하면서도 틈틈이 저에게 신경을 써줬습니다. 힘들지? 고마워. 끝나면 내가 밥 사줄게. 그녀와의 식사는 평범한 저녁 한 끼였지만 그날은 왠지 달랐습니다. 테이블에 마주 앉은 그녀의 모습은 일하는 동안 보았던 당차고 씩씩한 모습과는 또 다른 부드럽고 따뜻한 면이 있었습니다. 대화 도중 그녀는 문득 조용히 말을 꺼냈습니다. 솔직히 이혼하고 혼자 사는 거 되게 외로워. 그녀는 손에 쥔 컵을 바라보며 덧붙였죠. 남자친구라도 있으면 좋겠는데 요즘은 그마저도 쉽지 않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 속 어딘가가 살짝 흔들렸습니다. 이미 그녀에게 호감을 느끼고 있던 터라 그녀의 말은 단순한 푸념으로 들리지 않았어요. 대신 묘한 동질감과 연민이 섞인 감정이 스며들었습니다. 삶에 아무런 희망이 없던 저에게 그녀는 마치 한 줄기 빛 같은 존재로 다가왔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웃는 모습이 예쁘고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한 사람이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와의 모든 순간이 특별하게 느껴졌습니다. 어느새 저는 그녀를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었죠. 그녀는 세 아이의 엄마이자 이혼 후 홀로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삼촌으로 불리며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때면 늘 혼자였던 제게 따뜻한 온기가 채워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저는 이 상황 자체가 나쁘지 않았고 요즘 그녀의 가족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작은 행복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얼마 전부터 그녀와 결혼 이야기가 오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녀와의 결혼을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지만 주변에서는 우려의 목소리도 들려옵니다. 그녀를 좋게 보면서도 새 아이를 키우는 현실적인 문제나 왜 하필 이혼녀를 선택했냐며 조언 아닌 조언을 해주시는 분들이 계시죠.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저도 제 마음과 다르게 현실적인 고민을 하지 않을 수 없더군요. 물론 그녀는 경제적으로 꽤 안정적입니다. 본인 명의의 넓고 이름 있는 삼십오 평 아파트에서 아이들과 함께 지내고 있고 전 남편에게 매달 양육비를 받고 있죠. 게다가 그녀는 지하상가에서 작은 화장품 가게를 운영하며 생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먹고 사는데 큰 걱정은 없어 보였죠. 반면 저는 사십을 바라보는 나이에 월세방 신세였거든요. 나이가 열 살 차이 나지만 놀랍게도 저희는 생각과 생활 방식, 대화 스타일까지 모든 면에서 잘 맞습어요. 물론 속궁합도 그 중에 하나였고요. 그녀는 결혼 준비에 대해 별다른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침대만 좋은 걸로 하나 사들고 오면 돼 웃으며 말했을 때 저는 그녀의 소박함과 현실적인 태도에 다시 한번 반했습니다. 그렇지만 현실적인 문제는 여전히 제 머릿속을 맴돌고 있습니다. 새 아이의 양육은 분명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특히 아이들이 성장하면서 혹시라도 생길 갈등이나 어려움은 피할 수 없는 일일 수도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의 복병이 있습니다. 그녀의 전 남편이 저를 달가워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의 태도가 앞으로 우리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고민하지 않을 수 없네요. 저는 그녀를 정말 사랑합니다. 그녀와 아이들은 제게 새 가족이 되어줄 것만 같습니다. 하지만 과연 제가 그녀와 아이들에게 좋은 남편이자 아빠가 될 수 있을까요? 이 모든 문제를 잘 헤쳐나갈 수 있을지 걱정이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행복한 결혼이란 완벽한 남녀가 결합한 것이 아니라 서로의 결점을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두 사람의 결합이다.